안녕하세요. 전라도 아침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거시기가 끝자락을 향해 달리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저만의 생각일까요? 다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거시기가 무모하리만큼 엉뚱한 짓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무회의에서 거시기는 일본의 종교를 이야기했습니다. 종교가 정치에 관여하니 교회 재단을 해산명령을 내렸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정성호가 결론을 내리기를 법제처에서 검토하겠다, 이 말을 했습니다. 무엇을 없애려고 저 난리를 칠까? 거시기는 누구를 두려워할까? 표면상으로는 통일교입니다. 통일교를 없애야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면에는 전광훈 목사가 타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지금 구 년 동안 광화문을 차지해서 주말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울부짖고 기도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 꼴을 못 보겠다. 눈꼴 싫어서 못 보겠다. 지기들 편은 다 돈 주면서 모집하는데 저것들은 나와서 돈을 내면서 모이네? 이러니까 화딱지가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거시기가 하는 말이 교회 재단 해산 명령 헌법에 있답니다. 뭐가? 종교가 정치에 참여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 헌법에 있다고 거시기는 말을 합니다. 근데 저는 우리나라 헌법에 종교가 정치에 참여하지 말라는 말이 있다는 말을 처음 들었습니다. 헌법에 우리나라는 종교의 자유가 있다고는 들었지만 어떻게 종교가 정치에 참여하면 안 된다는 말이 있습니까? 그 말을 거시기가 하더라고요. 몇 조 몇 항인지 모르겠습니다. 몇 조 몇 항까지 알려주면 얼마나 편할까요? 근데 그 말을 안 하더라고요. 그러면 거시기가 말하는 종교 해산 왜 이렇게 난리를 칠까? 거시기는 득보다는 실이 더 많다는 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통일교는 해산할 수 없습니다. 왜냐고요? 통일교는 우리나라 교회가 아닙니다. 세계적으로 뿌리를 내리고 있는 교회이고 또 기업이나 예술단이나 이런 걸 너무 많이 갖고 있습니다. 통일교에 관련된 것으로는 세계일보, 워싱턴 타임스, 일화, 선문대학교, 선화예중고, 리틀 엔젤스, 유니버셜 발레단 이런 등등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통일교 재단입니다. 근데 한 백여 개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런 통일교를 거시기가 해산 명령한다고? 우리나라에서 해산 명령은 가능할 수 있을 수도 있겠으나 독재니까 외국에서 가능할까요?
외국에서 안 그래도 인권 탄압, 종교 탄압 난리를 치고 있는데 이제 통일교도 해산하겠다고 나오는 거시기, 저 배짱은 어디서 나올까요? 정말 남들이 말하는 난놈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거시기가 초조하구나. 그럼 너를 도왔던 대순진리회 회장 임명장까지 줬잖아. 당연히 해산 명령해야 되네. 너를 도왔던 개신교의 엔씨씨케이 당연히 해산 명령해야 되네. 너를 도왔던 천주교 신부들 수녀들이 얼마나 많냐고 해산 명령해야 되네. 원불교도 해산 명령해야 되네. 조계종에 있는 실천승가에도 해산 명령해야 되네. 드러내지 않고도 도와주는 종교재단이 엄청 많습니다. 교단도 많지만 재단도 많을 겁니다. 다 해산을 해야 되네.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거시기는 득보다는 실이 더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잘한다. 진짜 잘하고 있어. 저는 이 시점에서 기독교, 특히 개신교에 대해서 또 열이 납니다. 열불이 납니다. 목사님들이 입을 쳐 닫고 있는 이 순간에 이런 일은 항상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여 주여 이러는 동안에 거시기의 독재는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일도 반드시 인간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내가 앉아서 기도는 분명히 중요합니다. 기도는 분명히 중요하지만 행동도 뒤따라야 합니다. 기독교, 특히 개신교의 어느 교회는 교회 안에서 정치 이야기를 하지 않겠다는 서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교회는 정치인이 안 오는지 모르겠어. 정치인들 스스로가 대형교회만 찾아서 출석을 합니다. 선거 때는 지를 도와달라고 인사를 하고 난리 버거지를 치고 있습니다. 그런 인간들이 이제는 해산 명령을 내리겠다. 잘한다. 정말 잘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선거 때만 되면 정치인들이 절로, 교회로, 성당으로 줄줄이 찾아갑니다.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하는데 종교가 정치에 관여했다고, 정치가 종교를 끌어들인 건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정치가 아닌 게 뭐가 있습니까? 에너지도 정치화를 시켜버렸고 종교도 정치화를 시켜버렸습니다. 이 시점에 와서 이제는 하지 말라고 누구 맘대로 니기들이 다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양극화를 시켜놓고 갈라치기를 시켜놓은 니기들이 어떻게 이제 필요 없다고 이제 쳐버리겠다고 이런 말을 합니까? 우리나라가 심각한 건 뭔지 아세요? 원유값이 오르면 다 오릅니다. 지금 기름값이 천팔백 원을 넘었다는 데도 있고 천칠백 원 후반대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우리는 트럼프 일기를 분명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집권하면 승용차에 넣는 기름값이 천이백 원, 천백 원까지 떨어질 거라고 기대를 했었습니다. 근데 오히려 기름값은 오르고 있습니다. 더 웃긴 거는 국제 유가는 내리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만 오르고 있습니다. 이유는 환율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모든 것을 수입을 해서 가공을 해서 되파는 나라입니다. 환율이 오르니 모든 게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근데 거시기가 그 자리에 앉아서 저렇게 큰 소리 치고 있는 모습을 언제까지 볼 수 있을까요? 그리 멀지 않았다는 느낌이 팍팍 와버려요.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린 여러분의 아침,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